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임꿀이에요. 오늘 제가 액괴 소개들 막 할 건데 엄, 엄마가 액괴 만든 건데도 액괴 만진 건 되냐고, 액괴 소개하는 거 되냐고 그랬더니 엄마가 된대요. 그래서 해볼 거예요. 어, 네, 잠시만요. 네, 소리 들리는 건 양해 부탁드려요. 이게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책상 소개할 때 보여드렸죠? 잠, 네. 첫째 칸에 액괴들 있는 건데 잠시만요. 아니다, 다행이다. 네, 이런 식으로 액괴들이 있어요. 얘 이따가 소개해드릴 거고, 이렇게 액괴 금통이랑 아이폼들 이렇게 있고요. 반짝이 가루랑 개구리 알이랑 식소다랑 도구들 이렇게랑 목공풀, 아무스 물풀, 딱풀, 좋은풀. 네, 이거 소개해드렸죠? 그리고 액괴도 놔둔 건데 제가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찍자 이런, 이런 거에서 얘를, 네, 그래서 얘를 다 버렸어요. 여기 안에 액괴는. 이게 너무 좋아서 얘네들을 남겨놨는데 소개해드릴 거예요. 네, 소개해드릴 거고. 이거 거치대예요. 근데 저는 지금 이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안에 액괴 있는, 어? 액괴가 하나 더 있네요. 여기 이렇게 액괴가 있어요. 제가 액괴를 물액괴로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은 도구와 수딩젤이에요. 아, 이거 옛날 액체괴물로 만들었던 액괴인데 아이폰 같죠? 아이폰으로 만든 것 같죠? 액체괴물로 만든 건데 이거 되게 되게 좋아요. 아이폰으로, 진짜 아이폰으로 만든 것 같고 투명하고, 근데 아이폰으로 만든 투명 액체괴물 같은데 얘가 야광 액체괴물이에요. 진짜 이렇게 탱탱볼처럼 되고 얘가 아이폰으로 만든 것 같아요. 액체괴물인데도. 일단 여기에서는 한 이 정도 떼야겠다. 한 이 정도 떼고 더 뗄까? 네. 한 이 정도 떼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다 놓고요.
그리고 이 액체 괴물은 제 출처거든요. 제 출처들인데 얘는 겉과 속 색깔이 다른 건데 얘가 소-, 제가 소개해드렸었죠. 아니, 기억이 안 나네. 네. 소개해드린 것 같기도 해요. 방송에 그거 할 때. 네. 근데 얘는 오늘 사용 안 할 거고요. 얘가 양이 많잖아요. 딱 보면. 얘 사용할 거예요. 둘 다 제 출처인데 제가 액괴 만들면 제일 먼저 얘 만들기 할 거예요. 얘가 되게 좋아서 한 이 정도 사용할게요. 그리고 얘는 다시 이쪽으로. 아니다. 얘, 얘는 좀만 더 덜게. 네. 근데 제 통이 문제는, 아, 하나 더 있구나. 일단 얘를 각자의 통에 넣어주세요. 제가 얼굴에 바르는 건데 이 정도 남아있어요. 이거 되게 소량만 좀 사용하기 때문에. 네. 네. 이, 이, 이 정도만 사용할게요. 여기에서도 반만. 이게 모자라면 조금씩 더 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넣어주시고 섞어줍니다. 액체 괴물 만드는데 되게 좋은 점. 네. 액체 괴물 너무너무 만들고 싶은데 만들다가 멈추신 분들은 알 거예요. 얼마나 만들고 싶은지. 액체 괴물을 좋아하시는 분은 막 액체 괴물 만들고 엄마가 중단시키면 되게 그래요. 계속 만들고 싶고 막 그러는데, 네, 이제 저도 지금 너무너무 만들고 싶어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반만 한 이유가 수딩제를 넣은 거랑 안, 안 넣은 거랑 이렇게 화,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모든 액계에 얘를 넣어도 돼요. 수딩제를. 근데 소량만 넣어야 되는 게 있고 많이 넣어도 되는 게 있는데 대부분 소량만 넣어야 돼요. 네, 제가 사정이 있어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액괴도 한번 넣, 아, 넣지 제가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섞어주시면 얘가 물처럼 되는데 계속 섞어주시면 얘가 다시 뭉쳐요. 네, 초점이 이제 맞췄네. 초점이 맞았네. 네. 제가 이제 이거 확, 이거 비교만 시켜주시고 인사드릴 거예요. 제가 빨리빨리 해야 되는 그런 사연이, 사정이라고 해야 되나? 사연, 사연? 사정이 있어서 네, 빨리빨리 하, 하도록 할게요. 음, 네. 블루피치님 공간도 한번 놀러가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직은 촬영 안 하시는데 이제 많이 촬영하실 거예요. 제 여동생이거든요. 네, 아마도요, 아마도. 아, 잠시만요. 네, 그리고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제 여동생 블루피치님께서 어, 가짜 상처 만들기를 하셨는데 되게 실감이 나요. 네, 그런데 제가 이거 홍보해 드리려고요. 블루피치님 공간에서 받아서 이거 만드는 방법 있으니까 봐주세요. 자, 이, 이 상처예요. 진짜 같죠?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같아요, 되게. 진짜 피나는 것 같은데, 네. 이거 잘 봐주세요. 네. 얘가 너무 물 같지 않아가지고 더 넣었어요. 액체괴물을. 이렇게 해주셨다면 되는데, 제가 빨리빨리 끝내야 돼. 얘가 십 분 이상으로 되면 애가 되게 업로드가 늦게 되고 막 그런 게 있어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구 분이야. 일 분 만에 다 끝내야 돼. 한 십오 분 안으로 하면 그래도 되긴 되는데 좀 제가 빨리 안 돼서 최대한 빨리빨리 할게요. 일단 이 액괴랑 이 액괴랑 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 오! 헉, 허걱, 허걱. 네, 되었어요. 얘는 그냥 섞을게요, 둘이. 대로 섞-, 둘이 섞으니까 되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되게 좋게 돼요. 민트색이 되었는데, 네, 안 보이실 테지만 얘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좋긴 좋은데 공간도 없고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빨리. 십 분이 지났어요. 네, before after 다음 시간에 할게요. 아닌가? 그냥 일 분만 더 쓰자. 딱 일 분만. 그래. 네. Before after. 되게 아이폰이 뚝뚝 끊어지는데 얘는 이렇게 쫀쫀하게 되었죠? 네. 일단 이 투명 액괴랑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는데 약간 푸딩 같은 감이 뜨는데 얘는 완전 물액괴죠. 네, 그럼 지금까지 꿀라임, 아니, 라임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